농수산물 위탁 판매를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요. 시도를 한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를 하고 나옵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닌 방법을 몰라서입니다. 만약 이 방법을 알고 나면 더 이상 헛고생을 전혀 하지 않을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농수산물 판매로 월 일억 이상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시도하는 방식을 보니 그 시작부터 잘못되었다고 생각이 돼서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왜 실패를 하냐면요. 이 시장 구조 자체를 아예 모르기 때문인데요. 막상 농수산물 판매를 하려고 하면 대부분 사람들 어떻게 하시나요? 농가에 전화하고 가격 협상하고 뭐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이게 초보자에게는 정말 잘못된 방법들 중 하나입니다. 농가는 대부분 대량으로 납품하기 때문에 선뜻 전화를 하면 택배 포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택배를 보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농가에 하나하나 가르쳐 드려야 됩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은 곳이 정말 많고, 또한 시스템을 만들려고 하면 저희가 이런 공을 하나하나 다 들여서 시스템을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격 또한 소량으로 위탁 방식으로 진행하니 일단 택배비에서 손해를 보고 단가 또한 가락시장 같은 곳보다 비싼 곳이 정말 많습니다. 또한 한 개의 농장과 계약을 하면 품질 또한 들쑥날쑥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무튼 시작부터 잘못된 상식을 뒤엎어서 성공 확률을 획기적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하는 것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농수산물 판매는 구조 자체가 다르다는 것을 인지해야 됩니다. 오프라인의 구조는 첫 번째가 맛, 두 번째가 신선도, 세 번째가 가격 뭐 이런 식입니다. 하지만 온라인은 첫 번째가 가격, 두 번째가 맛, 세 번째가 신선도 이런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은 한 동네에 과일 가게가 엄청 많지 않기 때문에 천 원, 이천 원 비싼 것보다 맛있는 과일이 분명 중요하지만 온라인은 다릅니다. 온라인은 한 개의 키워드에 모든 과일 판매자들이 몰리기 때문에 맛보다는 가격이 좀 더 중요합니다. 물론 맛은 없으면 안 되겠죠. 평균 이상의 맛은 내야 하지만 이미 최고의 고급진 맛을 구매할 사람들은 대형마트나 농수산물 시장을 갑니다. 서로 아예 다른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저렴하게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렌지라고 하겠습니다. 만약 네이버 G마켓에서 한 개의 과일만 십 년 넘게 판매하는 사람들이 꼭 있기 마련입니다. 근데 이들은 고충이 없을까요? 물론 있습니다. 이들의 고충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한 개의 과일을 굉장히 대량으로 유통하기 때문에 신선도가 낮아지는 신선 빠르게 판매를 해야 됩니다. 아니면 버리거나 해야 되기 때문이죠. 즉 그들에게 전화를 해서 조금이라도 판매량에 도움이 되고 열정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그들에게 괜찮은 가격의 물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그런 판매자들을 컨택을 하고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정말 간단해요. 똑같이 오렌지로 예를 들어 볼게요. 스토어에 스토어명에 땡땡 이런 식으로 판매하는 판매자들이 무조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토어에 들어갔을 때 오렌지만 판매한다고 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 오렌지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공장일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비주류 상품도 몇 가지 더 다루는 공장들이 있을 수 있으니 뭐 상품의 결 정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주소지를 네이버에 검색하면 공장이 나오는지 본다입니다. 아, 뭐 간단하게 판매자 정보에 들어간, 정보에 들어간 정보를 입력하면 뭐 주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 주소를 네이버 지도에 검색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공장, 농장들이 나온다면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농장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방법은 페이지에 있는 정말 잘 팔고 있는 판매자들한테 전화를 하더라도 꽤나 높은 확률로 공급을 해주고, 밑에 있는 판매자들한테도 판매자들한테 연락을 해도 높은 확률로 받아줄 확률이 높습니다. 이처럼 이미 상위에 잘 팔고 있는 판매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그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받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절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낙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처럼 온라인에는 잘못된 정보들이 그럴싸하게 퍼져 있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아니, 어쩌면 지금 말해주는 분들은 적용이 가능할 수 있지만 초보자들에게는 적용하기 힘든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무튼 저는 앞으로 초보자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다양한 상품을 파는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